일상을 잠시 벗어나고 싶은 날, 잠시 쉬어가며 촉촉한 감성을 느껴볼까요? 오감만족 감성여행 오감도! 오늘의 도시는 어딜까요?
오감도! 오늘의 감성도시 첫 번째 시간은 부여입니다. 부여에 도착했어요.
부여군요.
푸르고 맑은 자연 속에 연인들의 감성을 톡톡 건드려주는 장소들이 숨어있는 곳, 레트로 신혼여행지 부여입니다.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하는 이곳은 부여군 충화면의 한 저수지입니다. 이곳에서 오늘의 감성여행을 시작할 텐데요. 흐린 날씨지만 겨울만의 감성이 무리로 피어오릅니다.
요즘에요, 이 부여가 레트로 신혼여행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. 가만히 있어보자. 신혼여행지 하면 보통 둘이서 가잖아요. 근데 저 오늘 혼자거든요. 같이 다니실 분 안 계신가요?
반대편에 계세요.
반대편이야?
어디죠?
반갑게 맞아주고 계시죠?
이 멋진 풍경 저만 감상할 수가 없죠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.
운치 있는 겨울 풍경이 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
한편의 그림 같은 풍경이죠. 걸으니까 진짜 출렁출렁.
출렁다리 따라 제 마음도 마구마구 설렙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잘 오셨습니다.
출렁다리 건너는데 약간 멀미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네, 출렁거리죠?
네, 출렁출렁 지금도 거리는데, 그래도 걸어오면서 풍경 보고 놀랐잖아요.
예. 아, 풍경이.
한 폭의 그림 같아요.
네, 멋있죠.
네.
하늘에서 보면 거북이가 물속으로 들어가는 그 금구 입수형이라고 그러죠?
네.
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.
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놀란 게 이 출렁다리 모양 자체가 또 아름다워서 특별하잖아요.
이 모양은 국보 287호 금종대향로의 그 봉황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그런 현수교예요.
네. 네.
출렁다리는 이제 수변 둘레길로 이어집니다. 저수지 주변으로 길게 이어진 수변 둘레길은 호젓하게 산책하기 그만인데요. 잠시 뷰멍을 즐겼습니다.
뷰멍 좋죠.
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 수십여 채의 기와집들이 모여 있는데요. 바로 드라마 세트장입니다. 고고한 기와집을 둘러보기 위해 제가 선택할 것은 곱디고운 한복.
아, 노란색이 잘 받으시는데요?
짜자잔, 한복을 입어봤어요.
네.
어때요? 예뻐요?
네, 너무 셋이까지 너무 예뻐요. <laughs>
여기가 바로 이 사극 세트장이거든요. 그래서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입어봤는데 쫙 둘러보니까 여기 땅의 기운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.
계백장군이 태어난 성지고 대풍수 세트와 서동요 드라마 세트가 같이 어우러져서 많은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면서도 지금 현재까지 촬영을 계속 유지하고 찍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.
고려시대를 배경으로 한 이곳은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.
수도 개경을 배경으로 한 저작거리가 이쪽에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. 2층 집도 있고 이런 거 보면 옛날에 귀족들이 저작거리라는 걸 알 수 있죠.
주막과 포목점 등 고려시대 저작거리를 눈에 담아봤는데요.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으니 바로 백제 왕궁입니다. 이곳은 서동과 선화공주의 전설을 배경으로 한 세트장인데요. 그런데 처음이지만 처음이 아닌 듯한 이 묘한 이 기분. 언젠가 거닐었 듯한 착각이 들었습니다.
뭐가 전해됐다는 얘기인가요?
아, 익숙해, 익숙해.
<laughs>
여기 정말 제가 살아왔던 곳 같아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길을 다 알 수가 있지?
뭐 착각은 자유니까요. 즐거운 상상에 푹 빠졌습니다. 타임머신을 타면 아마 이런 기분이겠죠? 2021년에서 백제시대로 시간 이동을 해봤는데요. 꿈을 꾸듯 이런저런 상상을 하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세트장 곳곳을 돌아다녀 보니까 이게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요. 역사여행, 또 시간여행을 하는 기분도 들었는데, 아니, 잠깐만요.
이번엔 드라마 세트장 바로 옆 집라인 체험장으로 공간 이동!
아니, 백제 공주님이 집라인을.
와, 무서울 것 같은데?
바람이.
겨울바람을 가르면서 하늘을 나는 기분을 만끽해 봅니다. 짜릿하면서도 시원한데 너무 금방 내려와서 아쉽더라고요.
강심장이시네요. <laughs>
멋진 풍경에 타고 내려오니까 시원하고 하늘을 나는 기분?
두 번 탔어요, 두 번.
아, 심장이 뻥 뚫리더라고요. 이제 감 잡았어요. 한 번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스릴 만점 집라인 재도전합니다.
야, 두 번씩이나.
와.
서동과 선화공주의 전설을 뒤로하고 이번엔 푸근한 감성을 느끼러 가볼까요? 하얀 눈 대신 겨울비가 내리고 황토로 지은 한옥 펜션 카페가 더 친근하게 다가옵니다.
밖에 있다가 추웠는데 따뜻해서 좋고요.
아, 운치 있다.
여기저기 아기자기 예쁜 소품들이 많이 들어차 있어요. 보세요. 쫙.
소박하면서도 따뜻한 실내, 외갓집에서 느꼈던 감성이 피어납니다. 자유로운 듯 잘 정리된 소품들이 가득한데요. 이 흙집만의 향기와 분위기를 느끼며 잠시 쉬어가기에 그만입니다.
그리고 방마다 조금씩 분위기도 살짝 다른 것 같아요.
전체적인 분위기는 비슷해요.
네.
근데 그쪽 방마다 특색 살려서 조금씩 포인트는 다르게 주었어요. 뭐 큰 투자를 했다기보다는 아주 작은 수 하나를 놓는다든지 소품 하나를 골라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구석구석에 좀 놨거든요.
네. 그렇게 좀 생각해서 꾸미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저도 직장생활 오래 했거든요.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던 분이 너무 열심히 치열하게 살잖아요.
그럴 때 그런 분들이 잠깐 와서 쉴 수 있는 아주 편하게 그냥 자연하고 가깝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초점을 맞췄어요.
서까래가 그대로 드러난 천장도 손때 묻은 고가구도 흙집의 멋을 잘 살려줍니다. 햇살이 잘 들어오는 작은 방에서 잠시 쉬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여기서 꿀잠 자겠네요.
이번엔 마당으로 나왔는데요.
닭장이 있는데 닭장 문이 열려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닭들이 좀 모여가지고 그냥 뛰어놀아요. 근데 사실 저는 좀 무서워서 가까이 가지는 못하겠고 멀리서 노는 거 좀 보려고요.
이 흙집 카페에선 동물 친구들과 아주 가깝게 교감할 수 있는데요. 삽살개 두 마리와 금방 친구가 됐답니다.
와, 삽살개 진짜 귀여운데요?
어머.
<laughs>
상아 씨, 여기 차랑 다과 준비했어요. 와서 드세요.
손님의 취향에 따라 다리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. 그윽하면서도 깔끔한 차 한 잔, 엄마의 마음이 느껴집니다. 흙집 카페에서 만나는 소확행이죠. 직접 구운 빵부터 디저트까지. 주인 아주머니가 유기농 재료로 만든 조식 메뉴도 인기가 좋다네요.
푸짐하네요.
맛있었어요.
사실 그냥 창밖만 바라봐도 행복한데 이런 디저트까지 꽉 차 있으니까 더 바랄 게 없네요.
이 상차림이 저희 객실 손님들 조식이에요. 아침에 일어나서 발효해서 빵 굽고 이렇게 준비해드립니다.
와,
얼른 드셔요.
알겠습니다. 이게 와플.
저희는 다 유기농 재료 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유기농 찹쌀, 쑥 와플이고 이거 현미 가래떡.
먼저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녹여봅니다. 이 순간 마음은 말랑말랑해지고 기분은 몽글몽글한데요. 행복지수가 올라갑니다.
아, 보는 저희도 행복해요.
바삭하게 구운 현미 가래떡은요, 달콤한 조청에 찍어서 먹는데요. 겉바속촉 참 맛있었습니다. 음식 이야기, 흙집 이야기 나누며 도란도란 웃음꽃을 피웁니다. 이어서 찾아간 곳은 2030 세대들의 감성 스팟으로 소문난 곳인데요. 백제시대 석성인 성흥산성에 자리한 느티나무가 그 주인공입니다.
나무를 보러 간다고요?
네.
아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사랑나무 찾고 있는데 여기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?
예, 여기서 조금 산 꼭대기.
산 꼭대기? 아, 그래도 왔으니까 봐야죠.
예, 가보세요. 한 5분 정도.
그럼 저랑 같이 가실래요?
네, 그렇게 하죠.
아, 좀 알려주세요. 좀 헷갈려가지고.
예.
인근에 사는 주민의 도움을 받아 사랑나무를 찾아 나섰습니다. 산길을 조금 오르자 눈에 들어오는 고목 한 그루.
혹시 설마 저 나무예요?
예, 이게 사랑나무.
사랑나무 찾았어요.
수령 400년 이상으로 높이 20m, 둘레 5m가 넘는 이 느티나무가 바로 전설의 사랑나무인데요. 요즘 2030 데이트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감성 스팟이랍니다.
크기가 정말 크네요.
와.
우와, 제가 그렇게 보고 싶었던 사랑나무를 두 눈으로 직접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너무 좋은데 언제부터 왜 사랑나무로 불리게 된 거예요?
구전으로 전화 오는데 미처 노총각 노처녀도 장가 못 가신 분들은 두 손 꼭 잡고 여기서 기도를 하면은 사랑이 이루어지고 헤어지지도 않고 소문이 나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 30분은 서요. 여기서 사진 여자리에서 사진 한 칸 찍으려면은 30분 1시간을 기다려요. 요즘엔 아예 돗자리 깔아놓고 기다려요.
사랑나무 아래에서 연인들이 사랑을 맹세하면 헤어지지 않는다는 전설 때문인데요. 이 노을을 배경으로 인생 사진을 남기기 위해 많은 커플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.
하트!
커플이 각각 같은 자리에서 두 번 사진을 찍고 좌우를 반전시키면 하트 모양 완성! 감성 스팟 인증합니다.
오늘의 감성도시 부여편 레트로 신혼여행지를 주제로 매력 뿜뿜 감성 넘치는 곳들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.
상아 씨 혼자 하기 힘들어 보이네요. <laughs>
어떻게 괜찮으셨나요? 여러분들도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감성 채우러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
백제의 옛 수도 부여에서 만났던 특별하면서도 짜릿한 오감만족 감성여행. 따뜻하면서도 이 푸근한 정을 느끼고 영원한 사랑도 약속해보는 감성 스팟 어떠셨나요? 사랑하고 싶은 날 부여에서 만나요.
흔들흔들 움직이는.